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 편입니다. 내일 말씀일기 본문인 시편 백삼십 편과 백삼십일 편 중에 백삼십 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교훈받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구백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네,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에 여기까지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대하고 있습니다. 옛 성도들의 신앙 고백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의 내용이 담겨있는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어떤 것을 가지고 찬송해야 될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깨닫고 또 시편 기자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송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또 오늘 함께 살펴볼 시편 백삼십 편을 말씀을 통해서 옛 성도 시편 기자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하고 고백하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또 교훈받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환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개관, 전체적인 내용들을 좀 살펴볼 텐데, 시편 백삼십 편의 표제, 시가 시작되기 전에 작은 글씨로 이렇게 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쓰여 있는데, 여기만 붙여 있는 것이 아니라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에 동일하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이름이 붙여 있습니다. 그럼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당연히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인데, 특별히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에는 시편 기록자, 편집자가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던 성도들의 찬송을 묶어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성전에 올라갈 때가 언제인가? 물론 어떤 제사를 드릴 때 마땅히 성전에 올라가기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나, 누구나도 빼놓지 않고 성전에 올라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혹시 아십니까?
성전에 올라갈 때 반드시 올라가야 될 때는 이스라엘의 절기 때, 특별히 삼 대 절기인 무교절과 칠칠절과 그 다음에 초막절, 이 세 절기 때는 반드시 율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반드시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 때가 되면 모두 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자라면 누구나 제사 제물을 가지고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전 제사를 통해서 내 죄가 씻어진다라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기억하도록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을 알려주었는데, 이것은 신약시대에 누구를 예표하는 것이겠습니까? 당연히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 수고를 통해서 선행을 통해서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대속의 제물의 희생을 통하여서 내 죄가 씻겨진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제사제도, 특별히 절기 제도를 통해서 또 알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오늘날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또 이 시편의 백삼십 편의 내용을 쭉 한번 읽어봤는데 대, 대충 어떤 내용인지 혹시 이해가 되십니까? 잘은 안 들어오는데 간략하게 말하면 시편 기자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큰 고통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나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간구하는 내용으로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죄에 대해서 용서해 달라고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어디까지 나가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죄를 다 사해 달라고 간곡히 부탁하는 내용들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 내용은 찬송시에 가까운 것이 아니라 찬송시도 있고 비탄시도 있는데 찬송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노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에 대해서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노래하는 탄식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참회하는 그런 마음으로 탄식하며 노래를 부른 것입니다. 그럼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더욱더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으면서 내 소리에 좀 기울, 기울여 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인데 먼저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일 절 이 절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하면서 시편 기자는 지금 하나님께 무엇하고 있습니까?
네, 부르짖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도 부르짖나이다. 또 이 절에서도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하면서 부르짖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나라는 것은 평탄할 때도 물론 있겠지만 더 힘들고 어려울 때 부르짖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일 절에서 시편 기자가 어느 어떤 상황인지를 알 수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내가 깊은 곳에서, 네, 깊은 곳, 아주 깊은 곳에 빠져서 헤어날 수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부르짖나이다, 부르짖나이다, 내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간절히 그 어렵고 낮아져 있는 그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큰 어려움과 곤경에 처해지고 있는데, 우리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큰 고난이나 역경에 닥치게 되는 두 가지 원이 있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사람은 늘 평안한 길, 좋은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길, 환난의 길, 그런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두 가지 경우에, 경우에 따라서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했는데, 첫 번째는 자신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훈련하시는 손길에 따라서 큰 어려움과 환난을 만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계속 잘못된 길로 가면 그들 가만 놔두는 것이 아니라 예, 쳐서 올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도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로 자녀가 잘못된 길로 계속 나가고 있으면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책망하고 혼을 내서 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큰 고난과 환난을 만나게 될 때 첫 번째로 그 손길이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손길이 아닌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징계의 손길에 따라서 큰 어려움과 환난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큰 죄악을 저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당하게 되는 환난과 역경이 있다 없다? 네, 있다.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해도 욥과 마찬가지로 다 알 수 없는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큰 어려움과 환난을 당하게도 된다. 그것은 이 땅의 성도라면 누구나 겪게 되는 그런 현실인데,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는 사람, 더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 네, 무시나 멸시, 조롱과 핍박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 살려고 할지라도 그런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당하게 되는 그런 현실이 있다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시편 기자가 겪는 지금 깊은 구덩이와 같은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상황이 있을 때 시편 기자는 자신의 잘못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아무런 연구 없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대적들로부터 핍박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일 번, 자신의 잘못? 네, 그렇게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삼 절, 사 절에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삼 절, 사 절 보시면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네, 주께서 죄악을 다시 지켜보신다. 아무 사람 없는 데서 잘못한 것도 하나님께서는 다 보신다. 죄악을 다 지켜보시는 분이시다. 네, 그런데 주여 누가 서리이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것 가운데 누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라고 하면서 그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손길이 있다라는 것들을 그렇게 알, 알고 있는 것입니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하는가? 사 절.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 사유하심이 주께 있다라고 할 때 이 사유가 무슨 뜻일까요? 개인 거를 하다, 사유하다 이런 사유가 아니라 한자로 제가 교안에 붙여놨는데 죄를 용서하는 것이 주께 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다 살펴보시는데 보시고 심판하시기도 하시지만 어떻게도 하신다? 용서도 하시는 분이시다. 죄를 사해 주시는 분, 사유하시는 그조차도 주께 있다라는 것을 알아서 이 시편 기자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더 주를 경외하게 하신다. 주를 경외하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죄가 있고 내가 깊은 곳에서 정말 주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 있을 때, 아, 내가 죄, 나이가, 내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이런 어려운 형편에 당해, 당하게 되었구나를 생각하면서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는 손길로 알아 주여 용서해 주십시오. 주, 죄를 용서하는 것이 주께 있으니 내가 주를 더욱더 경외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지은 죄로 말미암아 겪는 그 어려운 형편을 용서해 주시고 회복해 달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과 육 절에는 네, 정말 주님의 용서를 바라고 주님께서 나에게 나타내 주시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보시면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예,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시 회복해 주시고 다시 용서해 주시고 다시 구원해 주시기를 정말 바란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나타내 주셔서 회복해 주시기를 바란다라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간절히 여호와를 바라고 여호와의 말씀을 바라는 그 표현을 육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무엇보다 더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기다린다. 두 번이나 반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파수꾼이 뭔지 아십니까? 파수꾼? 파수꾼 들어보셨습니까? 네, 파수꾼은 예, 그 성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성을 지키는 사람은 당연히 낮에만 낮에, 낮에는 지키고 밤에는 자는 것이 아니라 밤에 적들은 틈이, 틈을 그 적진에 틈을 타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자고 있을 때 아무런 방비를 하지 않고 있을 때 기습해서 공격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밤에 쳐들어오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세운 사람들이 누구다? 파수꾼. 그래서 파수꾼은 뜬 눈을 가지고 날을 새서 그 성을 지키도록 하는 것입니다. 경계병 같은 역할을 하는데, 그런데 그 사람들은 남들 다 자는 시간에 깨어서 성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졸릴까요? 안 졸릴까요? 너무나 졸린 것입니다. 밤새도록 경계를 보여야 되기 때문에 졸음들 참고 꼬집어가면서 눈을 떠가면서 이렇게 그 날을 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가장 기다리는 것은 무엇이냐? 빨리 아침이 오기를. 빨리 시간이 가서 내가 들어가서 쉬어야 된다. 아침이 빨리 와야 되는데 아침이 그냥 빨리 오는 것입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그 새벽에 눈을 뜨고 있을 때 가장 시간이 안 되는 것입니다. 춥기도 하고 또 시간도 안 가고 하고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 사람이 기다리는 것은 정말 아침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침이 빨리 오기를 바라는 그 마음보다 훨씬 더 주님이 오시기를 바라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빨리 오셔서 내 그 아픔과 그 어려움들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도록, 내 다 용서해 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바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야지만 이 어려운 형편들이 해결해 줄 수가 있고 내 죄가 씻음 받아야지만 이 어려운 것들이 이겨낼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바라고 주님의 말씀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나 혼자 그 죄 용서함을 받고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데서 그치지 않고 어디로 확장되는가?
나와 함께하는 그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제, 자신의 죄, 자신의 연약함들을 다 고백하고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그 용서, 죄의 용서하심들을 바라는 것으로 이 시는 맞춰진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아, 오 절과 육 절에는 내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데 확장해서 칠 절, 팔 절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라고 하면서 나도 그래야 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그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지 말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를, 그리고 주님께서 오셔서 주님께서 오셔서 죄를 속량해 달라고, 그 수많은 죄악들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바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성전에 올라가면서 자신의 죄악들을 회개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 공동체 전체의 죄악을 용서해 달라고 바라는 그 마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졌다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찬송을 함께 부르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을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때때로 만나게 되는 어떠한 깊은 고난과 환난들이 있을 때 너무 낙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예, 원인이 두 가지가 있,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치시는 손길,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예, 원치 않게 세상으로부터 받는 그런 핍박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으로 말미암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줄 알아. 어렵고 힘든 일, 감당하기 힘든 일들이 닥쳐왔을 때 너무 무너지고 낙망하고 지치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을 붙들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비방하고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공격하고 어렵게 할지라도 아무 믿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낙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누가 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서 있다. 그러므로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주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하면서 다양한 어려움들이 쌓여있을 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은 주께 나와 주께 부르짖으며 주께 모든 걸 의탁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양한 상황들이 닥쳤을 때 이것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게 하시는 형편인 줄 알아 주님을 더욱더 찾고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 시편의 내용을 통하여서 시편 기자가 당하는 그런 어려움, 깊은 환난들의 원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그것은 다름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겪는 그런 깊은 어둠, 깊은 고난이다. 이렇게 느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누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죄의 사유함, 죄의 용서함이 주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내 죄를 사해달라고 주님께서 나타내 주셔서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나를 회복시켜달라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것처럼 우리 또한 날마다 내 삶을 보면서 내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깨달아 내 죄악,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도 보는 이 없는 가운데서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았는가, 아니면 여전히 죄와 부패성 가운데 나의 욕심과 나의 만족만을 위해서 죄악을 저지르지는 않았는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런 줄 알아 우리 자신의 뿌리 깊은 죄 그리고 연약함들을 깨달아 주의 사유하심을 믿고 날마다 주님 앞에서 내 죄를 용서해 달라고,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해 주십시오, 사유해 주십시오라고 계속적으로 간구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자는 회개하지 않는 자가 아니라 회개를 더욱더 많이 하는 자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초신자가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모르고 그냥 내가 원하는 것들만 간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아주 오래 하고 바르게 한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 사람들의 기도에는 어떤 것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가? 그것은 내 죄를 용서해 달라는 회개 기도가 훨씬 더 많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내가 참으로 죄인이다라는 것을 더욱더 깊이 깨달아 내 죄와 연약함들을 이겨나게 해달라고 순간순간마다 고백하고 기도하며 간구하여서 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죄랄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을 깊이 깨달아 그 죄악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회개의 기도에 힘쓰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이렇게 죄에 대해서 용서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죄를 짓지 않도록 또한 죄를 지었어도 용서해달라고 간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하면 좋을 것은, 시편 기자는 내 죄 용서해달라고 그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까지 함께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교회로 모인, 교회로 부르신 우리가 나 혼자 잘 신앙생활 잘하고 열심히 말씀, 듣, 말씀 듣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 그러면 끝이 아닌 것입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함께 올바로 설 수 있도록 그 시야, 시선을 들고 또 시야를 넓혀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나 혼자 아무리 잘 산다고 할지라도 그 교회 공동체가 함께 서지 못하면 오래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 그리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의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로 서고 바로 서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기도의 지경을 넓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자신뿐만 아니라 시선을 넓혀 우리 공동체 그리고 이 땅의 교회 공동체의 죄와 연약함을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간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깊은 어려움 속에서 주를 부르시며 바라는 시편 기자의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좌절하거나 낙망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더욱더 주를 찾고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때때로 내 죄와 연약함 때문에 맞게 되는 징계의 손길은 아닌지 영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며 주의 긍휼과 용서하심을 더욱더 간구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죄악 또한 주님 앞에 함께 아뢰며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더욱더 간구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